알았어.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떻게 해야지 말랑이가 이 열쇠를 잡을 수 있을까?
그 미로를 다 통과해야지.
일단은 그것부터 하고 어떻게 해야 할까? 그러려면? 응?
여기서 출발?
어.
열쇠를 열쇠 구멍에 넣어야겠죠.
근데 이 열쇠가 만약 밖에 있어.
그럼 새로운 열쇠를 찾아야죠.
근데 이쪽, 오, 어떻게 할까?
가져와야지.
이렇게 열쇠를 잡으면 돼.
네.
팔을 여기로 내밀어서 이렇게 열쇠를 잡는 거야.
어,
열쇠 구멍에 열쇠를 넣고 이제 출발하는 거야. 근데 봐봐. 미로가 너무 복잡해. 어떻게 탈출하지? 집으로 가야 하는데. 여기부터는 잠깐 기다려야 해. 린. <laughs> 글자가 린이 됐어.
집은 어디?
집이 화살표. 이렇게.
음.
어떻게 가야 할까? 이 복잡한 미로를. 오오오. 짜잔, 이렇게 가보자.
오.
그럼 이걸 잘 봐야 해. 이쪽으로 가면, 오! 집에 거의 가까워지고 있어. 어? 길 막혔네. 와, 집으로 통과했지? 봐봐. 그러면은 제 탈출이 성공이지? 봐봐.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여기에서부터 이번엔 아빠가 해볼 거야. 잠깐만. 이번엔 아빠가 이렇게 배울 거를 여기에다가 그려보는 거야. 그러면 내가 해보는 거야, 이번엔. 어때?
그래.
그렇게 해보자. 그럼 내가 이번엔 수분 그림 찾기를 그릴게. 그거를 아빠가 하면 돼.
됐어. 이번엔 내가 숨은 그림 찾기를 그려. 봐봐.
안경.
안경이야, 이게. 이거랑 하트랑 그 다음은 빗자루. 빗자루 같이 생겼어?
음, 비주얼 같이 생겼네.
그 다음에는 음, 뭘 할 거냐면 책. 이 네 가지를 찾으면 돼.
음,
여기는 총 네 가지야. 그 다음에 아빠, 그럼 봐봐.
구름.
나무. 아, 이건 구름이지? 그리고 이게 햇님이야. 눈 감고 있어봐. 잠깐만. 아빠 안경에 눈 있다, 알겠지?
음,
그 다음엔 나무를 그릴 거야.
자, 먼저는 안경이랑 빗자루부터 찾아보자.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한번 찾아봐야죠. 안경은 눈이 있어.
너무 어려운데. 이건가? 안경이?
어, 아닌데?
그러면
햇님을 잘 찾아봐. 햇님.
오! 찾았다!
요.
안경.
<laughs> 디디디디디디. 성공이고. 그럼 일단
하트.
잠깐, 이번엔 빗자루를 찾을 거야.
제로.
그 다음에 다시 눈을 가보면 내가 두 개를 더 그려줄 거야. 빗자루가 어디 있지?
오! 찾았다!
와! 요것도 찾았네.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럼 다시 눈을 감아봐. 음, 이게 바구니니까 잠깐만 기다려. 내가 집이야. 집. 아빠, 책이랑 하트는 어디 있을까요?
책이나 하트?
응.
음, 하트는 여기 있나? 이거 아니고.
오, 아닌데.
여기도 아닌가? 오, 이공. 오, 있다!
와, 하트를 찾았네. 하트가 되게 어려운데. 다음에 이제 책만 찾으면 돼.
어, 책. 집에 책이 있어. 찾았다.
와, 잘 찾았어요. 그럼 내가 할 건 여기까지고 이제 아빠가 해보는 거야. 네? 아빠는 할 수 있겠어?
그래.